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팔일 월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월요일인 오늘 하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에 비 소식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강원 중북부 내륙과 산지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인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 지역 간 강수량 차이가 크겠습니다. 계신 곳의 기상정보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이십삼 도 안팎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에 삼십일 도 예상되고 덥고 습해서 체감온도 더 높겠습니다. 이번 한 주 무더위와 열대야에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지역 소상공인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원주시가 운영 중인 민관협력 상생 배달앱 땡겨요가 칠 개월 만에 매출 성장을 달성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고요. 예술가와 인공지능의 관계를 새롭게 조명하는 전시가 원주에서 열렸는데요. 리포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각 지역과 연결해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월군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팔월 십팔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올해 상반기 이송 환자 삼만 명 가운데 이만 명이 십 분 안에 병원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십 분 이내 환자 이송률 칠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또 오 분 이내에 이송한 경우도 전체 환자의 삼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의정 갈등으로 병원 이송에 어려움이 생긴 경우에도 병원 도착 시간은 평균 이십삼 분이 걸렸습니다. 원주시가 올해 상반기 정부 공모 스물아홉 개 사업에 선정돼 이백사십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사업은 미래 청정사업 챌린지 센터 구축과 전통시장 활성화, 바이오헬스 지역센터 이 단계 사업 등입니다. 특히 부론 일반산업단지에 조성되는 미래센터는 한강 수계기금 구십사억 원으로 반도체 드론 산업과 관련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월군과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제이십삼 회 동강국제사진제 참여형 행사의 하나로 행복한 가족사진 촬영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다음 달 삼 일까지입니다. 모집 규모는 선착순 육십 가족인데요. 가족사진 촬영은 영월 소재 사진관 다섯 곳이 참여해 다음 달 육 일, 칠 일 동강사진박물관에 마련된 스튜디오 등에서 무료로 진행됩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주시가 지난해 도입한 민간협력 상생 배달앱인 땡겨요가 운영 칠 개월 만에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요. 이 짧은 기간에 이룬 성장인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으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원주시청 경제진흥과 소상공인 지원팀의 임계자 팀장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서 민간협력 상생 배달앱인 땡겨요가 어떤 취지와 목표로 추진하게 된 사업인지 궁금하고요. 또 원주시에서 이를 도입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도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네, 기존 민간 배달앱의 수수료 인상과 과도한 광고비 책정 등으로 많은 배달 외식업 소상공인들이 경영 악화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계셔가지고 그분들과 여러 차례 간담회를 통하여 소상공인의 부담은 줄이고 지역 내 소비가 지역 상권에서 선순환되도록 하고자 작년 구월 원주시 소상공인연합회와 시중은행 땡겨요 사업단과 함께 민간협력 상생배달앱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예, 결국은 지역 소상공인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한 취지에서 시행이 된 건데 이와 관련해 도입 당시 원주 지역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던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음, 가장 큰 어려움은 높은 수수료와 광고비 부담으로 인한 경영, 경영 악화였습니다.
예.
기존 민간 배달앱이 부과하는 높은 수수료율과 별도 마케팅 비용이나 프로모션 비용을 지출하지 않으면 배달앱 검색 상위에서 노출되지 않아 경쟁적으로 광고를 할 수밖에 없어 팔면 팔수록 오히려 적자가 나는 구조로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이 지속적으로 커져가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팔면 팔수록 적자가 난다는 건 분명히 제도의 문제와 한계가 있었다는 의미일 텐데 그렇다면 이 땡겨요가 뭐 다른 대형 배달앱과 비교해 봤을 때 차별점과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예.
어, 상생배달앱 땡겨요는 이 퍼센트대의 낮은 수수료와 별도의 광고비 부담이 없어 소상공인들에게는 경영 부담을 줄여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원주사랑 상품권으로 결제 연동이 가능하여 시민들은 원주사랑 상품권을 구매하여 할인 쿠폰 등의 이벤트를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음식을 배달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수수료가 무다, 문제가 돼서 부담이 돼서 팔수록 적자가 나는 구조였기 때문에 그 이 퍼센트대로 낮은 수수료로 낮춘 점이 가장 큰 장점이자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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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땡겨요의 운영 구조와 수익 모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운영과 관련한 원주시의 지원 방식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땡겨요는 시중은행에서 운영하고 있는 배달 플랫폼으로서 금융권에서의 경험과 안정적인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 신뢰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른 민간 배달앱과 같이 가맹점의 수수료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지만 해당 은행의 금융 인프라와 연계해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주시는 올해 초 시장님, 시장님과의 간담회를 통해 배달 외식업 소상공인과 상생 배달앱 활성화 방안 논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홍보 활동을 추진했으며 올 유월부터 십이 일억 원을 투입해 할인 쿠폰을 발행하여 땡겨요 활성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유월부터 할인 쿠폰을 발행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발행해왔다는. 네, 도입 후 칠 개월 만입니다. 일 년도 걸리지 않는 이 기간 동안에 매출, 가맹점수, 회원수 모두 크게 증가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뭐 지역 소상공인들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이런 성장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이천이십오 년 땡겨요 실적 추이를 보면 일월에 비해 칠월 말 기준 매출액은 약 일억 원에서 십구억 원으로 천삼백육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회원수는 만 구천육백이십구 명에서 오만 사천육백사십삼 명으로 백칠십팔 퍼센트, 가맹점 수는 천사백칠십 개에서 이천육백삼십삼 개로 칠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특히 사월 시장님 주재 간담회 이후와 원주시 할인 쿠폰 발행 이후인 유월, 칠월에 회원수와 매출액이 크게 증가했고 가맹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칠 개월 만에 매출이 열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 볼 때 땡겨요가 비교적 빠르게 자리 잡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와, 수치로 들으니까 더 와닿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열세 배, 뭐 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막 성장을 한 건데 그만큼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는 의미이고요.
네.
적극적인 참여와 함께 그 도입 취지에 맞게 시행이 잘 되고 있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은데 원주 사랑 상품권과 연계한 결제 서비스 역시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에게 장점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소비자들은 원주사랑 상품권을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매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 소비자의 가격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소상공인들은 원주사랑 상품권으로 결제된 금액을 은행 영업일 기준 이틀 후에 등록된 계좌로 입금을 받으셔서 자금 유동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관외 자금 유출을 막아 관내 소비 촉진으로 이어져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칠 퍼센트 할인이면 이제 매월 오십만 원의 한도면 오십에 칠 퍼센트를 이제 할인받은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칠 퍼센트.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매월 칠 퍼센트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혜택을 받는 금액이요.
네. 네.
하지만 뭐 일부 소비자들은 여전히 대형 배달앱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땡겨요가 서비스적으로 지역에 잘 정착하고 더 많은 이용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해결해야 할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고요. 또 이와 관련해 원주시가 갖고 있는 계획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기존 민간 배달앱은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소비자들에게 익숙해져 있어 후발로 도입되는 상생 배달앱은 비교적 선호도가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원주시 할인 쿠폰과 농림축산식품부의 할인 쿠폰 발행, 땡겨요 가맹점 자체 할인 등의 혜택으로 회원수와 가맹점 수도 크게 늘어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쿠폰 발행만으로는 이용 확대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의 자발적인 홍보 및 가격 경쟁, 땡겨요 앱 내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주시 또한 지속적인 홍보를 통해 사용 확대를 지원하고 예산 확보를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할인 쿠폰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현재 이 발행되는 할인 쿠폰은 어떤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나요?
네.
그러니까 뭐 업체가 제한이 되나요? 할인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그 땡겨요 가맹점에 등록된 업체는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 네.
네. 원주사랑 상품권으로 연계 가맹점으로 등록이 되신 가맹점들은 또 사-, 원주사랑 상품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가맹점으로 등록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잘 안내가 되어 있을까요? 사이트에?
그 원주사랑 상품권 앱을 지역, 지역사랑 상품권 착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앱 내에서 가맹점 등록을 가능합니다.
아, 어플을 다운받아서 안내해주는 대로 신청을.
네. 네, 신청하시면 저희, 예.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원주시민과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청해 듣겠습니다.
어, 땡겨요는 기존 민간, 민간 배달앱에 비해 낮은 수수료와 광고비 부담이 없어 지역 소상공인의 경영 안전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최근 다양한 할인 쿠폰 이벤트로 저렴하게 배달 주문이 가능해 시민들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상생 배달앱입니다. 매월 일 일과 십육 일 발행하는 원주시민 할인 쿠폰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는 구월 일일은 원주 시민의 날 이벤트, 기념 이벤트로 오천 원 할인 쿠폰을 발행할 계획이오니 잊지 말고 땡겨요 앱에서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민생회복 쿠폰을 원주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셨다면 땡겨요 앱에서 결제가 가능하오니 할인 쿠폰과 함께 꼭 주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월 일 일과 십육 일에 쿠폰이 발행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는 구월 일 일에는 오천 원 할인 쿠폰이 발행된다는 말씀이시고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선착순인가요? 아니면 <laughs> 다 주나요?
<laughs> 네, 선착순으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빠르게 구월의 첫날부터 상품권을 얻으면 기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그동안 민간 배달앱은 편의성 이면에 높은 수수료를 비롯한 다양한 문제점이 지적돼 왔죠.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상생 배달앱 서비스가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가서 앞으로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길 바랍니다.
네. 네.
많이 애써주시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주시청 경제진흥과의 임계자 소상공인 지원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전시가 준비됐는데요. 에이아이도 과연 감동을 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출발한 예술가의 아카이브와 알고리즘 전시가 원주 갤러리원에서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만나보죠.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시 주제가 흥미로운데 이번 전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인공지능을 활용해 탄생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전시의 제목은 예술가의 아카이브로 작가들의 그동안의 작업 기록과 스타일, 전체적인 기록을 아카이브, 기록의 아카이브를 인공지능에 학습시킨 뒤 그 결과물을 반영해 다시 인공지능이 예술로 풀어낸 실험적인 전시입니다. 에이아이가 인간만이 할 수 있다 여겨졌던 영역에서도 능력을 보이면서 인간의 자리를 점점 뺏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네.
오히려 예술과 창작의 영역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예술 세계를 더 다채롭게 만든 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기획한 작가는 처음에는 인공지능도 창작으로 감동을 줄 수 있을까라는 의문에서 출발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각 작가들은 인공지능의 그동안의 작업 노트, 이미지들을 합숙, 학습시키고 이 스타일들을 토대로 주제를 주고 인공지능의 작품을 만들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작가들이 다시 모니터 영상이나 회화 작품 또는 설치물을 비롯한 다양한 결과물로 재해석해서 완성을 해낸 건데요. 예술가와 인공지능의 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시는 원주 무실동 갤러리원에서 지난 십이일 시작해 다음 주까지 이어집니다. 원주 갤러리원 안주현 담당자에게 전시 컨셉에 대해 들어보시죠.
이번 그 전시명은 이제 구인 단체전이고요. 그리고 예술가의 아카이브와 알고리즘이라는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laughs> 전시 기간은 팔월 십삼일 수요일부터 구월 육일 토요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는 예술가의 창작 세계를 에이아이가 어떻게 학습하고 재현하는지를 보여주는 전시이며, 구인의 작가님들이 고유한 예술 아카이브를 학습한 기반 에이아이가 창작한 결과물을 실제 작가의 작품과 직접 비교하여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창작의 주체가 될 수 있는지, 기계에 인간이 스타일과 감성을 모방할 수 있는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며 예술과 기술, 철학이 만나는 미학적, 학술적 전시입니다. 이제 작가님들이 저희한테 이제 제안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에이아이가 요즘에 좀 많이 흔하면서도 또 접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랑 예술을 같이 접한 게 처음이라서 저희도 이제 새롭고 해서 같이 진행하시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작품들 어떨지 궁금한데 작품 어떤 작품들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현장에는 동양화부터 디지털 영상, 또 설치 작품까지 다양한 종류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저는 특히 수희 작가의 동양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전통 문양과 창문에 달린 과일들의 모습이 아름다웠는데요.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네.
원래 동양화를 하는 이 수희 작가 기존의 작품 스타일 데이터에 더해서 인공지능이 더해낸 그 그림들을 이 작가가 또 본인 스타일로 꾸며낸 건데 전통적이면서도 어딘가 미래적인 분위기가 나는 동양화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작가들은 이번 작업을 통해서 기존의 본인의 스타일과 작업의 울타리를 깨뜨릴 수 있는 경험이었다고 후기를 이야기했는데요. 이번 전시에는 또 우리나라에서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플랫폼이 사용이 됐습니다. 해외 기술이 아닌 국내에서 만든 시스템으로 앞으로 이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예술가들의 창작 지원 도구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작품 작가들의 중 대표 작가인 조형래 작가에게 작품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인공지능도 감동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작가한테, 그러니까 작가한테 감동을 줄 수 있을까? 작업적으로 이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어, 이런저런 다방면으로 뭐 학습을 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모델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 현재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그런 면에서 저도 때로는 이렇게 놀랄 때가 있고요. 어떤 식으로든지 작가들마다 각자, 각각 다를 텐데, 어, 작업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어떤 이미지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겠고, 아니면 어떤 생각하는 데 도움 받을 수, 아니면 이제 뭐 설치물 같은 거 하는 데도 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식으로 조금이나마 어떤 인공지능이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그 만족도 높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게 목적이고요.
음.
이번 전시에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전시는 인공지능이 단순한 도구를 넘어서 또 예술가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작품의 범위를 넓혀주는 동시에 작업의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데요. 이번 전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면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품 세계에 대해 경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전시 소식 살펴봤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 만들어진 창작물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해 보시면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각 지역 통신원과 함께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입니다. 영월군 통신원인 세경대학교 병원의료정보과 윤병화 교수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윤병화 통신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기쁜 소식으로 시작하겠네요. 영월군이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지역개발 공모사업 두 부문에 선정되는 성과를 거뒀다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투자 선도지구와 지역수요 맞춤 지원 사업 모두에 이름을 올린 건 강원도 내에서 영월군이 유일하다고 하는데 소식 전해주시죠.
예, 맞습니다. 영월군이 이렇게 두 부분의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총 백이십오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예.
예, 먼저 이십오, 이천이십오 투자 선도지구 사업은 산솔면 일원의 핵심 광물 관련 산학연 클러스터를 조성한 대규모 프로젝트 사업인데요. 국내 유일의 부존자원인 텅, 부존자원인 텅스텐을 기반으로 첨단 소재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연구개발과 전문인력 양성을 거점으로 이곳을 키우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부지 조성과 기업 유치, 연구시설 구축을 순차적으로 마칠 예정이고, 또 다른 사업인 지역 수요, 맞춤 지역 사업 같은 경우는 달달영월 미식 제작소를 건립할 예정인데, 이는 강원 남부권 농산물 유통 복합가공센터를 의미합니다. 어, 이곳은 과수 가공시설과 소상공인을 위한 냉장냉동 물류창고를 마련해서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관광 활성화를 동시에 추진할 예정입니다. 어, 영월군은 올해 실시 설계를 마치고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을 통해서 영월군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어, 목표로 하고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예. 달달 영월 미식제작소 이름만 들어도 기대가 되는데요. 영월군이 미래산업과 농촌경제를 함께 성장시키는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영월문화관광재단의 시민참여 관련 소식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영월문화관광재단이 법정문화도시 조성사업을 일환으로 어, 시민강사 프로젝트 하반기 참여자를 이번 주 금요일까지 팔월 이십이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영월 시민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주민 주도형 프로젝트로 식물 키우기, 키오스크 사용법, 꽃꽂이처럼 어, 강의 주제에 제한이 없이 누구나 일상적인 주제로 참여가 가능하고요.
예.
전문 강사가 아니어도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어, 최종 선발된 시민 강사에게는 프로그램 운영비, 재료비, 강사 강의할 수 있는 장소가 지원이 되며 강의는 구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영월의 문화거점 공간에서 진행될 예정인데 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시민강사 프로젝트 소식이었고요. 자, 다음은 영월문화원이 대한민국 문화원상 대통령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됐다는 소식인데요. 자, 어떤 상이고 그동안 문화원의 활동 중에서 높게 평가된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영월문화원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원연합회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대한민국 문화원상 종합경영 부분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전국의 이백삼십사 개 지방문화원 중에서 서면 면접 현장 심사를 모두 통과한 결과인데 영월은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영월문화원이라는 슬로건으로 지역 문화예술단체, 교육기관, 기업과 협력을 해왔는데 칠 년간 노력 끝에 영월의병 창의비 건립을 했고 전국 문화원 최초로 문화예술 장학기금 조성을 했고 이 밖에 각, 각종 축제에서도 학술 심포지엄을 진행을 했고 그다음에 삼십여 개의 문화학교를 운영을 하면서 구민이 직접 참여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타 문화원과 비교되는 이러한 특화 사업을 통해서 영월의 역사 문화 수준이 전국 최고임을 입증한 것이고 영월이 문화도시로 자리매김해가는 시점에 큰 쾌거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칠 년간의 노력이 제대로 빛을 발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또 기쁜 소식 살펴봤고요. 자, 최근 세계유산 장릉에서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체험과 공연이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단종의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마련돼 있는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영월군이 장릉을 무대로 단종의 역사와 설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체험 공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이번 사업은 장릉의 역사성과 장소성을 활용해서 시민들이 직접 보고 듣고 참여할 수 있는 몰입형 컨텐츠로서 문화유산을 일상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확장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는데 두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어, 체험형 컨텐츠로 늑말 도깨비와 함께하는 단종수비대라고 해서 이번 주 금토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일 장릉 관광객을 대상으로 야광 부채 만들기, 업사이클링, 어, 키링 제작 등과 같은 주간 체험과 도깨비 분장을 해서 미션을 수행하는 야간 체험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영월 장릉 숲속 음악회라고 해서 시월 이십이일, 이십팔일, 이십오일, 어, 요렇게 해서 주말에 음악회가 역사 강연과 함께 펼쳐질 예정입니다.
예, 재밌는 체험 콘텐츠들이 많은 것 같네요. 자, 다음 끝으로 영월군이 최근 회전교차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귀여운 동물 모양 안내판을 시범 설치했다고 하는데 단순한 경관 정비를 넘어서 교통안전과 주민인식 개선을 동시에 노린 새로운 시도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죠.
예, 영월군이 이번에 시범 사업으로 영월 소방서하고 주천의 회전교차로 두 곳에 동물 캐릭터 안내판을 설치했습니다. 운전자의 시선을 끌어들여서 교통안전을 높이고 주민들이 친근하게 경관 개선 취지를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하는 목적인데요. 영월군은 이번에 효과를 이제 검토해서 주요 교차로하고 경관 개선에 필요한 지역으로 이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세경대학교 윤병화 교수와 영월 지역 소식 들어봤고요. 팔월 십팔일 월요일 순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기술 조원재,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